안녕하십니까. BMW 태워드림 김진태 주임입니다. 오늘 너무 기쁜 날입니다. 왜냐면 저희가, 제가 입사를 처음 하고 나서 어, 삼 년 만에 저한테 재구매를 해주신 고객님께서 엑스 식스로 또 결정을 해주셔서 제가 엑스 식스 출고하게 됐습니다. 원래 기존에 사 년 동안 운영 리스를 진행을 하셨었고 일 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어, 이 차량 반납하고, 어, 또 새로운 차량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해서 일 년 기간이 남아있지만 정리 빠르게 도와드리고 엑스 식스 차량으로 단 삼 일 만에 바로 출고하게 됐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화이트의 커피 시트 차량이고요. 어, 엑스 식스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컬러여서 한번 외관 둘러보신 다음에 제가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실게요. 오늘 보실 모델은 엑스 식스 사공아이 M 스포츠 가솔린 모델이고요. 저희가 보시면은 외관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고객님께서 이미 많이 보셨을 테고, 제가 간략하게 좀 안내를 드릴게요. 이쪽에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안쪽에 파란색 띠 둘러진 헤드라이트 보이실 겁니다. 네, 되게 디자인 깔끔하죠. 그리고 베젤이 조금 많이 얇아져서 이전보다는 실제로 앞에서 봤을 때, 어, 조금 더 스포티하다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고요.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무광 실버로 들어가고, 뭐 저한테 말씀 주시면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랙, 무광 블랙으로 변경도 가능하고, 이 고객님도 원래 블랙으로 변경을 하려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육 개월만 타시다가 또 새로운 느낌으로 무광 블랙으로 바꾸셔라 해가지고 육 개월 타시다가 연락 주시면 바꿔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엑스 식스는 사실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 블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릴까지 블랙으로 들어가면 위아래가 나눠진 투톤 느낌이 확실히 나서 조금 더 차량이 커 보이고 스포티한 느낌이 더 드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들 보셔가지고 디자인은 익숙하실 거예요.
저희가 엑스식스에서 이번에 좀 바뀐 부분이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 지금 보시면은 안쪽에 어, 휠 디자인, 네, 바뀌었고, 기존의 Y스포크 이십일 인치 휠에서 조금 더 약간 V스포크 느낌으로 바뀌었고, 요 디자인의 휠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질감이 조금 느껴졌는데 지금은 사실 이 휠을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M스포츠 있고요. Air breather도 다른 차량이랑 다르게 조금 더 위에서부터 공간이 갈라져 있는 느낌 느끼실 수 있고, 옆에 측면부 한번 보시면은 뭐 roof rack이나 그리고 옆에 몰딩들이 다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한 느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사양 저희가 소프트 클로징이 기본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자녀 있는 분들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자녀가 안에서 자고 있을 때, 뭐 카시트나 아니면은 이런 데서 자고 있을 때 살짝만 탁 놔주면 잠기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오겠습니다. 뒤쪽이 메인이고요. 뒤쪽에서 보시면 엑스파이브랑 다르게 리어 스포일러 들어가 있고요. 이 리어 스포일러가 실제로 공기 역학적인 느낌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라인이 엑스포에서 보셨던 것처럼 쿠페형으로 떨어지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엑스포보다는 훨씬 더 커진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되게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이게 화이트 컬러를 엑스식스에선 선택했을 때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고객님도 원래 카본 블랙이랑 고려하셨는데 제가 화이트 컬러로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기존에 원래 고객님께서 이용하시던 오삼공 아이 차량도 화이트 컬러 타셨고, 그래서 바꾸고 싶어 하셨는데 마침 네, 화이트 컬러가 재고가 조금 더 많이 있었고, 그래서 할인을 조금 더 많이 해서 화이트 컬러로 추가하게 됐습니다. 근데 원래 화이트 컬러가 대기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본 블랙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쪽 뒤쪽에 보시면 쿠페 라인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 있고, 이 화이트 컬러는 북극의 북극곰을 보는 것 같은 느낌 느낄 수 있습니다. 엑스포랑 다르게 엑스포는 엠블럼을 누르는 형태였고요. 약간 형태는 비슷한데 엑스식스는 여기서 눌러주면 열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이 되게 여유롭습니다. 사실 엑스파이브보다는 조금 더 좁지만 네, 공간 길이감으로는 충분하고, 다만 엑스파이브는 전고가 조금 더 높다 보니까 높은 짐을 싣기에 유리하고요. 애기들 유모차나 네, 이런 거 싣기에는 충분한 공간이고요. 아래 하단에도 보시면 스페어, 스페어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서 뭐 짐 실는 데는 충분히 네, 가능하고요. 이쪽에 하단에 돈 넣어 놓으면 모를 것 같지 않아요? 결혼하고 비상금 숨기기 딱 좋고요.
그리고 그 비상금 숨기는 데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그 응급 키트라고 해가지고 여기 하나 딱 열면 여기 안에도 그냥 네, 여기 안에 네, 넣어주실 수 있고, 하단에 넣어놓으면 뭐 사모님들은 모르시겠죠? <laughs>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엑스식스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왼쪽에 여기 버튼 보시면 누르면 차고 내려가고요. 그리고 짐 실을 때 좀 편하게 실을 수 있다, 그 정도 봐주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썬팅 컬러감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원래 고객님이 블랙 썬팅을 원하셔가지고 제가 추천을 드린 썬팅인데 포옵틱 클래식이라는 썬팅이고, 이게 모든 차량이랑 조금 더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게 그린 빛깔이 조금 들어가서 실제로 봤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도 조금 있고요. 그리고 이게 전면 삼십, 측면 십오 퍼센트, 후면 오 퍼센트 들어갔고요. 고객님께서 조금 어두운 썬팅 원하셨는데 딱 이 정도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트렁크 열고 닫는 거 버튼 있고요. 그리고 엑스식스에는 젠틀맨 스위치도 있어요. 요거 누르고 운전석을 조절하면 조수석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옆자리에 뭐 사모님이 좀 피곤하다 하시면 부드럽게 네, 이렇게 내려주시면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메모리 시트 기본적인 사항으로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엑스식스 사십아이 M 스포츠에서는 하만카돈 스피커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아, 엑스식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메리노 가죽이 기본적인 사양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반자율주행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게 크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하시면서 뭐 주행에 관련된 정보들 보기 되게 편하고, 디스플레이도 일자로 이어져 있고, 저희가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다 무선으로 진행, 어, 지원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이쪽에 한번 보면 네, 사실 무선 충전 패드 있는데 조금 넣기 불편하고요. 요거는 따로 고객님들께서 달아서 이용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할 거고요. 카드키 하나랑 일반 키 두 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냉온 컵홀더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기존에는 봉 타입이었고요. 지금은 이제 toggle 형식으로 네, 크리스탈 형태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는 에어 서스펜션 높낮이 조절 가능한 기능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신기한 게 이쪽에 보시면은 ambient light가 엑스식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옆자리에 타든 어, 진짜 좋은 차에 탔다 라는 생각이 느껴질 정도로 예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뒷자리 한번 타보겠습니다.
앞자리를 제가 타는 원래 위치대로 조정을 해놨고요. 엑스식스는 정말 편해요. 엑스식스는 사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공간감도 너무 충분해서 제가 키가 백칠십육인데 어, 뭐 전혀 부족함 없이 머리 천장 안 닿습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네, 선블라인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포존 에어컨 들어가 있어서 왼쪽 오른쪽에 열선 있고요. 온도 각각 오른쪽 왼쪽 다 조절 가능합니다. 편하게 차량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녀분들 있으시면 여기에 C타입도 있고요. 양쪽으로 안 보이시겠지만 네, 안쪽에 꽂을 수 있는 거 있어가지고 뭐 서비스 센터에서 구매하셔가지고 옷걸이나 이런 거 구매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내일 출고하시는 고객님 엑스식스에 대해서 고객님들께 한번 안내해 드렸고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희가 어, 기존, 고객님이 기존에도 엑스식스 타기 전에 오삼공 아이 차량을 타시는데 그 차량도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로 이용을 하시다가 이번에 엑스식스 운용리스로 BMW 파이낸셜 이용하셔가지고 월납입금 백만 원씩 오 개월 받으셨고, 재구매 trade-in, 그 BMW 파이낸셜에 재구매 trade-in 했다고 해서 오십만 원씩 각각 두 번, 그래서 총 육백만 원 월납입금 지원을 받고 구매를 하셨고요. 기존에 원래 BMW 파이낸셜을 이용하셨던 고객님들은 재구매를 하시면 오십만 원, 그리고 trade-in 하시면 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두 번 지원되고, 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 한 번 더 지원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챙겨서 봐주면 고객님들께서 아주 만족스러운 구매를 하실 수 있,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엑스식스 같은 경우에는 이월 달에 프로모션 금액이 너무 좋고요. 엑스파이브를 고려하셨던 고객님도 엑스식스의 프로모션 금액을 한번 들으시면 어, 엑스식스를 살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할인 금액 잘 맞춰가지고 안내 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금융 할인 혜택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비교해서 꼼꼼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BMW 태워드림 김진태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